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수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오늘도 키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물 줬는데 애들이 일단 뭐 보실래요? 물 져가지고 다 이렇게 촉촉해졌어요. 다 이렇게 촉촉해졌고 뒤에도 어, 지나간다. 이렇게 물을 싹 한번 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할 일은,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일단은 하기 전에 또 아이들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이거 뭐냐면, 음, 또 이제 모모다육에서 온 다육이들인데요. 이거는 제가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플럼티크라는 아이인데 처음 봤어요. 예쁘죠? 플럼티크고요. 이거는 이름이 뭘까요? 아돌피아고요. 요거는 아, 이것도 송현땡님이 아고! 빨리 빼야겠다. 송현땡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신 아돌피아라는 아이예요. 아돌피아 예쁘죠? 송현땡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잘 키워볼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거 독샹 맞네? 독샹. 독샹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 이거는 지아님이 <laughs> 생일 선물로 주셨고요. 뭐냐, 오늘 생일 선물 받은 아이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일단 또 소개를 해-, 하는 시간입니다. 이거는 가을하늘우사님이 저 생일 선물로 주신 마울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미울이었던가 이름이? 그렇게 기억하는데, 으아, 알사탕? 어이? 미울이 아니라 알사, 알사탕이구나. 이거 비니님이 선물로 주셨어요. 이거 알사탕이었어요. 이거는 또 뭐냐면은, 아, 빼고 빼서 이거 파스텔 생얼인데 그것도 나경 언니께서 저 선물로 주신 거네요. 정말로 전부, 전부 고마, 감사드리고요. 이거는 이제 비니님이 선물로 주신 화분인데요. 이렇게 하나랑 두 개 세트로 주셨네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비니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선물 개봉을 다 한 것 같고요. 그 샤이니, 어, 공방의 화분이에요. 이쁘죠? 하나밖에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고양이 그려져 있고 나비 그려져 있고 꽃이 이쁘게 수놓아진 샤이니 화분, 이렇게 생일 선물 겸 겸 겸 뭐 이렇게 겸 해서 <laughs> 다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어제 실방 끝나고 이렇게 사장님께 이렇게 해가지고 받아왔고요. 오늘은 이제 뭐 할 거냐면 짜잔! 에오니엄도 보이세요? 저기 퀸 엘리자베스도 보이죠? 아이고, 퀸 엘리자베스랑 이거 이름이 아쿠아맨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거 이름은 어? 스티커 내가 떼버렸구나. 아쿠아맨일 거예요. 아쿠아맨 오만 원. 어, 이것도 할인해가지고 사온 거고, 그리고 퀸 엘리자베스랑 아쿠아맨하고 요거 아이스크림하고 야누스를 오늘 식재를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 정말 어려움 하지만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이거 먼저 요 아이 퀸 엘리자베스. 저는 좀 매도 빨리 맞는 걸 선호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큰 거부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오니움 자 이제 <laughs> 화분에서, 원래 화분에서 분리를 했고요. 해체를. 아, 저는 에오니움에서 이렇게 냄새가 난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건들지 않으면은 애들이 냄새를 안 내다가 건드니까 냄새가 엄청나게 나요. 우악, 냄새! 거의 뭐지? 저 스컹크를 본 적은 없지만 스컹크인 건가? 다 이렇게 왜 만지면 냄새가 나는 거지? 이것도 하나 똑 떨어져 나와서 얘는 따로 한번 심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다음 얘 이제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얘를 잠깐 지금 이렇게 부러질 것 같으니까 잠깐 살포시 내려놓고요. 이 정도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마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사 서서, 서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넣어드리고 넣어주고 이제 흙을 넣어볼까요? 모모 다육에서 구매한 라운 화분에 퀸 엘리자베스를 들여보내야 되는데 좀만 더 들어가면 좋겠는데요. <laughs> 신랑님 이렇게 잡아주실래요? 흙을 넣어볼게요. 어, 글로 가시면 손은 촬영이 돼요. 괜찮죠?
괜찮아요.
응. 조심 조심. 아, 이 정도 넣으면 되는 건가?
어.
어려워.
이게 가운데 이렇게 묶어줘야 되나?
응?
이렇게? 가지게?
저거요? 저거 지주대 하면 될걸요?
어, 얘 떨어졌다!
떨어졌어요?
얘 떨어질 것 같아. 응.
떨어졌으면 지주대 줘야 될 텐데. 잠깐 이렇게 꽃과 꽃 사이에 이렇게 받침을 해주고 일단은 지주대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얘?
나중에. 이건 너무 작고 큰 거 철지주대 있어요.
철지주대?
그걸로 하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흙 다 넣었고, 잠시만요.
됐어요?
가지 중에 하나가 이렇게 강당강당 해져가지고 지주대를 챙겨왔습니다. <laughs> 실장님이 도와주셨어요. 식재하는데 제가 한 손으로 못하니까 도와주고 가셨어요. 정말 모모 다육에 정말 꼭 필요하신 인재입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실장님. 아, 이렇게 했는데 이제 마사를 넣긴 해야 되는데 어디를 더 지주대를 해줘야 되나? 벌어지지 않게? 제가 이 진짜 에오니움은 처음 식재보고 이렇게 대품도 오늘 진짜 처음이거든요? 어디를 더 해줘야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벌어지려나? 여기는 괜찮고. 음. 이게 나는 얘를 전, 절대 건드리지 않고 키우려고요. 조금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늘 처음 맡아봤거든요. 이렇게 이쁜 아이가 그런 냄새를 풍긴다는 게 신기해요. <laughs> 이렇게 모습이 초토화가 됐지? 신기하네. 얘는 굵은 마사로 마감을 해줘야 좋다고 하네요. 마사 넣, 넣고선 이걸 넣을 걸 그랬다. 그래서 얘네를 킵장에서는 보통 상면 관수를 하잖아요. 그랬을 때 굵은 마사로 하는 게 물이 덜 이제 빠지고, 물이 덜 빠져? 아, 물이 덜 빠져. 흙이 덜 유실되고 그렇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내려서, 어우, 와우, 와, 무거워. 퀸 엘리자베스. 이거 어게인에서 온 거거든요, 사실. 어게인 정식 이름표가 꽂힌 퀸 엘리자베스입니다. 어디가 앞으로 하지? 아, 무거워라. 어디를 앞으로 삼을까요? 여기가 앞인 게 좋을까요? 어, 여기도 이쁘고 저기도 이쁘고 다 이쁘네.
음. 자, 얘는 식재 마무리 이름표 꽂아주고 올려놔야겠어요. 그러면 또 다음에 뵙시다. 또.